안녕하세요. 꿈팜 생태원입니다. 오늘은 연밥 만들기를 하고 있어요. 꿈팜에는 사백 평의 연밭이 있어서 연밥 체험을 하고 있답니다. 오는 구월에 고양동 주민축제가 있답니다. 고양동 주민축제에서 연밥을 홍보하기 위하여 오늘은 연밥 만들기를 하고 있어요. 연밥은 찐 찹쌀에 열 가지 재료를 넣어 연잎으로 감싼 다음 찜솥에 쪄서 급냉시킨 후에 냉동실에 보관하게 된답니다. 연자와 잡곡 등 열 가지 재료는 대추, 밤, 연근, 은행 등 골고루 넣어준답니다. 연밭에서 아침 일찍 연잎을 따다가 깨끗이 씻은 후에 연잎에 찐 찰밥을 올린 다음 열 가지 재료를 골고루 올려준답니다. 호박, 단호박과 대추, 밤, 은행, 콩 등 열 가지 재료를 올려준 다음 연잎을 네모나게 잘 싸매준 후 나무 꼬지로 꽂아 주어 네모난 모양을 유지하도록 해준답니다. 연밥을 만든 것이 모아지면은 찜솥에서 다시 이삼십 분 연밥을 쪄준 다음 냉각시킨 후 이십 도 이하의 냉동실에 보관하여 둔 다음 고양동 주민축제 때 홍보하기로 하였답니다.
연꽃은 우리에게 다양한 것을 주지요. 연잎으로 연밥도 만들기도 하지만 연잎으로 연잎차를 만들고 연꽃으로 연꽃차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또한 연자를 이용하여 생것은 그냥 먹까 먹기도 하고 연자를 까서 연밥에 넣어서 먹기도 한, 하지요. 연잎은 천연 방부제 효과가 있다고 하여 연잎으로 밥을 감싸 먹던 풍습이 연밥으로 이어져 오는 것 같아요. 꿈팜의 오늘 동영상은 연밥 만들기를 찍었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